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은 지금 하나, 둘, 셋, 아, 아니, 제가 얼마 전부터 되게 연습 많이 하고 있잖아요. 채널을 조금 더 키워보려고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로 그 천재 이승국님 한번 따라해보라 그래서 잘 이해는 못하겠고 재미는 없는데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는 그래도 많이 카메라 잘 봐요. 오늘은 4월 19일 금요일 아침이에요. 오늘도 발성 연습하고 억양, 제스처 훈련 조금 이제 하려고 일어났는데, 연습하기 전에 저는 아침마다 꼭 하는 게 있거든요. 오늘 아침에 우리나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나? 어떤 일들이 검색어에 많이 올랐나? 이렇게 찾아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 주로 하는 게 네이버의 실시간 검색어가 뭐가 올라있나 이렇게 보고 1등부터 20등까지 이렇게 보면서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구나, 그런 거를 좀 정리를 하려고 그래요. 제대로 들어온 거 맞는데? 지금 조금 뭐가 이상한데 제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에 있어요. 한국 네이버 맞는데? 20등 중에 15등까지 제가 올라 있어요. 이거 분 단위로도 볼 수 있거든요. 좀 볼게요. 제 이름이 12등까지 올라갔었어요. 실시간 검색어에. 아니, 왜 갑자기 실시간... 아, 전 이제 다시는 이런 걸로 숫자로 크게 반응 안 하기로 했는데 왜 올랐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제 이름 실시간 검색어 있는 것만으로 너무 죄송해요. 죄송해요. 조금은 진정을 하고 무슨 일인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요즘 구독자 수는 예전보다 많이 빨라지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매력이 알게 모르게 많이 퍼져나가고 있는 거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면 저는 애초부터 이렇게 가만히 방에 있는 걸로 월드스타 될 거였으니까 저는 몰랐는데 알게 모르게 스타가 되어가고 있었나? 그런 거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저 조금만 있으면 이제 실시간 검색어 1등도 한번 해보고, 그러면 그 다음은 구글에도 한번 순위 올라야 되겠네요. 구글 검색어 한국 top 찍고 world top 찍고 실시간 트윗 top 찍고 해시태그 최다 찍고.
그러면 월드스타인데? 아직은 월드스타의 길이 열려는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역시나 언제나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으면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럼 빨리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40대 실시간 검색어에 8등까지 올랐고요. 20대 검색어에는 2등까지 올랐어요. 그러면은 10대하고 20대하고 50대랑 60대 이상 분들이 검색을 해주면은 진짜로 1등이 되는 건데? 그럼 월드스타인데. 아, 그게 아니고, 왜 제가 계속 검색어에 올랐을까 좀 찾아봤는데, 찾아보니까 제가 계속 이렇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해 주셔갖고 연습하고 있는 그분 있잖아요. 천재 이승국님. 그분이 얼마 전부터 라디오에 나오신다고 그러네요. 되게 잘 나가는 라디오래요. 네, 공중파 라디오에 SBS 아침 프로그램 김영철의 파워 FM이라는 방송에 나가는데 되게 잘 나가는 프로그램이라고 그래요. 보니까 막 라디오 전체 청취율 중에 4등이라 그러는데 그러면 되게 높은 거죠. 저는 라디오는 잘 모르는데 기사 보니까 되게 높은 거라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 라디오 전체 중에 4등이래요. 라디오 프로그램이 진짜 많으니까. 이분이 또 이런 거 하는 줄 몰랐네. 그분이 라디오에 실제로 한 10분 정도밖에 안 나온대요. 7시 40분 정도부터 등장해서 한 10분 정도 얘기를 한다 그러는데 영화 얘기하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시간대를 보니까 그거 끝나고 검색을 하신 분들이 있는 건지 그래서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결국 같은 이승국은 이승국인데 제가 올라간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아니, 근데 또 모르는 게 저는 워낙 채널이 급성장하고 막 그랬으니까 제 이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저는 그렇게 한번 볼게요. 내 이름이 올라간 것이고 그것은 진짜 여기에 있는 내가 올라간 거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할래요. 그러니까 이제 국내 top 찍고 월드로 나갈 수 있는 거 얼마 안 남았다? 그게 바로 나다? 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월드 행사 다니고 그러려면 체력적으로도 컨디션으로도 항상 준비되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해야 되는 발성 훈련, 제스처 훈련 좀 이렇게 자체 휴강을 하고 자야겠다. 컨디션 관리해야지.
나 진짜 잘 건데. 나 진짜 진짜로 잠 잘라고 이러고 있는 건데. 설마 아직도 보는 사람 있나? 이거 왜 보지? 나 진짜 그냥 잘 건데. 왜 안 나가지? 나 누가 지켜보면 잠 못 자는데. 되게 불편한데. 아, 나갔으면 좋겠다. 아, 나 진짜. 아, 누가 지켜보는 느낌 있으면은, 아, 불안해서 잠 못 자는데. 아, 나 좀 그만 쳐다봤어. 아, 쳐다보는 거, 씨.